사람마다 머리 크기가 다르고 턱의 크기가 다르면은 임플란트도 사이즈를 고를 수가 있나요?
네. 임플란트는 사이즈를 우리가 그때그때 만들어 쓸 수는 없어서 여러 사이즈가 나와요. 여기 사이즈가 4.5, 5, 6, 7 뭐 이렇게 두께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 그래서 환부의 크기에 따라 뭐 면적이 크면 버텨야 될 힘이 높으니까 아무래도 굵은 걸 선택하려고 하겠죠. 그래서 위치나 그리고 공간이 좁은 사람은 좁으니까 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사이즈가 여러 종류가 나와서 의사 선생님이 자리 자리에 맞춰서 알아서 사이즈를 선택하십니다. 그래서 사이즈는 여러 가지가 나오고 길이도 여러 가지가 나와요. 왜냐면 좀 뼈 길이가 깊은 사람 뭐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길이랑 직경은 여러 가지가 나와서 선택하게 돼 있어요.
보철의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나요?
이 녀석이요? 이 녀석은 지금은 거의 지르코니아라는 소재로 다 만들고 있어요. 예전에 만들었던 도자기 종류는 잘 깨졌어요. 그래서 이제 했던 방법이 뭐가 있냐면 안에 PFM이라고 해서 안쪽에 금속으로 뼈대를 만들고 거기 위에 흰색 부분만 포셀린으로 이렇게 붙여서 이제 구워서 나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문제가 뭐였냐면 쇠는 멀쩡하지만 그 하얀색 부분이 계속 깨져나가는, 그래서 나중에는 뭐 불편하고 모양도 안 이쁘고 뭐 이런 경우도 되게 많았고, 아무래도 안에 금속이 있다 보니까 검은색이 비쳐 보여서 어두워 보였거든요, 치아가. 그래서 앞니 같은 데 했을 때는 되게 이쁘지 않고 막 그랬던 문제가 있는데, 그러다가 도자기인데도 단단하게 나온 거예요. 이게 굉장히 단단하거든요. 그래서 뭐 다이아몬드로 이렇게 갈가야 될 정도로 되게 단단한데, 이 녀석이 나온 이후로는 이제 PFM은 거의 사라졌고요. 그래서 다 요걸로 거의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색깔이나 뭐 이런 거 이쁘게 만드는 건 아무래도 도자기가 더 낫긴 한데, 그래도 지르코니아는 거의 어금니는 진짜 100%고요. 여기에도 또 도자기를 붙일 수 있어서 뭐 그런 식으로 병행하기도 해서 위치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요 지르코니아라는 소재로 하고 있게 되고요. 근데 또 우리나라 깍두기도 먹고 질긴 거 많이 먹는데 또 이 악력이 되게 세신 분들은 이 지르코니아도 얼마 못 쓰면 계속 깨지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이런 분들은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제 섞어서 하게 되거든요. 씹는 면을 금속으로 만들고 뭐 도자기 부분으로 옆면을 만들어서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뭐 아주 많은 비용이 필요하긴 하겠지만 임플란트 크라운도 금으로 만들 수 있긴 해요. 근데 요즘 금값이 너무너무 비싸기 때문에 아주 비싸겠죠. 그래서 뭐 그거는 뭐 금값이 문제라서 그런 건데, 그래서 뭐 꼭 금이 좋은 것도 아니고요. 뭐 지르코니아를 해도 충분히 오랜 기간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대부분 지르코니아를 만들고 있고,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깨지는 분 그런 데는 이제 씹는 면을 메탈로 만들거나 하는 정도의 뭐 처리를 한다. 뭐 이 정도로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